아. <laughs> 오잉? 내가 잘한다고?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 근데 그닥 잘한지 모르겠네. 아, 5승 4패라 사실 그냥 마스터 1 머무르긴 할 텐데 헛된 희망이라도 걸어본다. 그렇지. 까비. 그래 나는 이제 판수만 채우면 되는 거라. 그러니까 어차피 그만 못 올릴 것 같으면 판수만 신경 써 그냥. 어차피 판수 빨리 채우면은 랭커 달 수 있고, 랭커 달면은
나는 음흉하고 은밀한 사냥꾼이지.
경쟁전 포인트 1500점을 받았기 때문에 뭐 딱히 뭐 금화 못 달아도 상관없어서. 그래서 몇 판 치였지? 한 잠깐만, 한 30판 넘게 하지 않았나? 그래도 아 어디야? 이제 졸려 뒤질 것 같아. 순위표 자유. 35번 했네. 15판만 하면 되네. 아, 내일 좀 많이 하면은 내일 끝내겠다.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 끝내던지, 아니면은 게임 안 하고 뭐 따로 공부하고 하면은 더 늦게 하겠지만 최대한 빨리 하긴 해야 돼. 왜냐면은 랭커 컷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랭커 컷 더 올라가기 전에, 아직 랭커 컷이 마스터 3이라 랭커 컷 더 올라가기 전에 빨리 판수 채우고 랭커 달아놓은 다음에 시즌 끝나고 1500점 받으면은 그게 개꿀임 진짜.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까지.